행운을 빕니다.
이 전쟁에 민간인의 자리는 없다.
이렇게 만나다니 반갑습니다. 오늘은 제게 운이 따르나 봅니다. 자치령 쪽에서 위험한 메비우스 군수품이 실린 열차를 파괴해달라는 의뢰가 들어왔습니다. 우리 모두 아몬을 상대로 싸우는 처지이니 저와 손을 잡아보시는 건 어떻겠습니까? 저도 파트너가 한둘 필요한 참이었거든요.
광물이 부족합니다. 광물 대출은 불가능합니다. 광물이 없는데 자꾸 일만 시킬래요? 광물 대출은 불가능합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광물이 없는데 자꾸 일만 시킬래요? 광물이 부족합니다. 광물이 없는데 자꾸 일만 시킬래요? 광물 대출은 불가능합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광물 대출은 불가능합니다. 광물이 없는데 자꾸 일만 시킬래요? 보급품이 꽉 찼습니다. 보급품이 꽉 찼으니 이제 제대로 싸워보자!
우리가 이룩한 모든 것을 적이 파괴하려 한다. 프로토스가 네 생각을 훔치기 전에 공격해라.
동맹이 공격받는데 구경만 하지 않겠죠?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목표를 포착했습니다. 저 열차가 목적지에 도달하기 전에 날려버리십시오.
목표가 달아나려 합니다. 어서 제거하십시오. 시간 증폭 파괴. 이제 우리 구조물이 더 효율적으로 돌아갈 겁니다. 적 병력이 우리 위치로 이동 중입니다. 뭐, 파괴. 대상을 성공적으로 제압했습니다.
에너지 up하고 power up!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어어? 미니맵 안 보나요? 탐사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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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탐사정 지켜야 돼요! 광물이 부족합니다. 광물 대출 불가능합니다. 광물이 없는데 자꾸 일만 시킬래요?
이런 열차는 보통은 그냥 터는 걸 권하지만 이 열차들은 싹 불태워버리는 게 더 안전할 것 같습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함께라면 어떤 적이든 처단할 수 있다.
업그레이드 완료. 너무 미치는 마세요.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탐사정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연구 끝!
시간 증폭 활성. 이제 우리 구조물에서 연구와 유닛 생산을 더 신속하게 진행할 수 있습니다.
동맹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적이 곧 아군과 접촉할 것이다. 귀관의 계획이 궁금하군.
주 목표가 파괴되었습니다.
목표를 쓰러뜨렸습니다.
동맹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정신 똑바로 차리세요. 동맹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열차가 또 하나 출발합니다. 저 화물이 전달되지 않게 막으십시오.
연구 끝! 동맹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적 공격 모르나요? 모르면 맞아야죠.
이 위치에 화력을 집중하라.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아래쪽 선로에서 열차가 빠르게 이동합니다. 특급 배송인가 봅니다. 가능하면 저 열차를 파괴하십시오.
업그레이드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는데 보고만 있나요?
이 전쟁에 민간...
주 목표 파괴.
매 순간 우리 입지가 공고해지고 있다.
어어? 미니맵 안 보나요?
적들이 집결하고 있다. 준비해라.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적이 은폐 기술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탐지기가 필요합니다.
아, 이걸 못 보네요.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에너지 up하고 파워 적 공격 모르나요? 모르면 맞아야죠. 동맹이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정신 똑바로 차리세요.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놈들이 열차 두 개를 동시에 내보냈습니다. 아마도 절박해졌거나 아니면 정신을 차렸거나 한 것 같은데 어느 쪽이든 긴장해야겠습니다.
연구 완료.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시간 증폭을 활성화합니다. 우리 구조물의 생산력이 크게 향상될 것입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어어? 미니맵 안 보나요?
저그를 들어라.
동맹이 공격받는데 보고만 있나요?
자비를 베풀 필요는 없다.
업그레이드 완료.
진행 상황이 무척 좋습니다. 놈들의 화물 중 절반을 제거했습니다.
에너지 up하고 파워 up! 적 공격 모르나요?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주 목표가 파괴되었습니다.
유능하군.
동맹이 공격받는데 구경만 하지 않겠죠? 적 공격 모르나요? 탐사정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는데 보고만 있나요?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적이 접근한다. 언제쯤 날 귀찮게 하지 않을는지.
어어?
어느 누구도 공격 범위를 벗어날 수 없어.
미니맵 안 보나요? 업그레이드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정전이 정말 싫다.
성전이
자, 준비하십시오. 어디 한번 요란하게 저 열차를 파괴해 보시죠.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최전방에 지원군을 보내라.
적 공격 모르나요? 모르면 맞아야죠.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광물이 없는데 자꾸 일... 어? 미니맵 안 보나요? 탐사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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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탐사정 시켜야 돼요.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주 목표 파괴. 목표를 저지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적의 공격 움직임이 감지됐습니다. 빠르게 접근하고 있습니다.
네, 보고만 있나요? 적 공격 모르나요? 모르면 맞아야죠. 동맹이 공격받는데 구경만 하지 않겠죠?
오염된 강타 사용 개시.
광물 대출은 불가능합니다. 어어? 미니맵 안 보나요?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에너지 up하고 power up!
시간 증폭 활성. 이제
아래쪽 선로에서 또 급행열차가 들어옵니다. 저 열차를 제거하고 싶다면 빨리 움직이십시오.
주 목표가 파괴되었습니다.
기회가 있을 때마다 적을 약화시켜야 한다.
적 공격 모르나요? 모르면 맞아야죠. 동맹이 공격받는데 구경만 하지 않겠죠?
해야만 하는 일, 저그를 내보내.
어어? 동맹이 공격받는데 보고만 있나요? 탐사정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자치령의 시민들이 자리를 박차고 일어나 서로를 전장에서 적과 맞서라. 그러지 않으면 우리 영토에서 싸워야 할 테니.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는데 구경만 하지 않겠죠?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저들에게 이제 수송할 화물이 얼마 안 남았습니다. 거의 다 됐습니다, 사령관님.
이 위치에 화력을 집중하라.
어어? 미니맵 안 보나요?
적이 우리 기지로 향하고 있다. 강건하게 대비하라.
함께라면 못할 것이 없습니다.
제재!